우리 몸속의 세포들의 분열함은 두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어. 그 전에 염색체부터 알아보자. 염색사로 만들어진 염색체. 세포의 핵심은 세포핵 안에는 유전정보라 불리는 유전자가 있어. 유전정보 디엔에이, 디엔에이, 유전정보 디엔에이, 디엔에이. 하, 나의 객관은 똑같은 한 쌍, 한 사람당 상동염색체가 스물세 쌍. 그 중에 한 쌍은 성염색체, 여성은 같은 엑스엑스, 남성은 엑스와이. 체세포 분열부터 시작하자. But I can do nothing. 체세포 분열은 간기, 전기, 중기, 후기, 말기로 나눠. 간기가 제일 길고 중기는 짧지. 세포들의 분열은 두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어. 방금 배운 건 생장치료 모성생식을 할 때 체세포 분열. 두 번째 분열은 생식세포 분열. 생식세포 분열을 할 수 있다는 건 유성생식 의미에 의미에 유성생식 의미에 의미에 yeah, yeah. Fire up, fire up, you still have fire, you still have fire. Fire up, fire up, you still have fire. Fire up, fire up, you still have fire, you still have fire. 궁금하죠, 과연, 과연, you still have fire, fire. 감수 일 분열과 이 분열로 나눠 분열이 연속으로 두 번 일어나고 위가 염색체가 나타나는 건 감수 일 분열 중기. 제 세포 분열과 다르게 모세포의 힘을 빌려 내게 딸세포가 생겨 염색체수 이분의 일. 우리 몸속의 세포들의 분열은 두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어. 그 전에 염색체부터 확실하게 염색사로 만들어진 염색체. 세포의 핵심은 세포핵 안에는 유전정보라 불리는 유전자가 있어. 유전정보 디엔에이, 디엔에이, 유전정보 디엔에이, 디엔에이. Fire up, fire up, you still have fire, you still have fire. Fire up, fire up, you still have fire, you still have fire. Ay. Fire up, fire up, you still have fire, you still have fire. 궁금하죠, 과연, 과연, you still have fire, fire, 에, 에.